안녕하세요. 인사이트 코리아입니다. 뉴욕타임즈는 최근 한국은 어떻게 문화계의 거물이 되었나 라는 기사에서 수년간 한국인들이 해외 사례를 연구하는 동시에 한국의 독자적인 감각을 추가했으며 스트리밍 서비스를 통해 전 세계에서 지리적 장벽이 허물어지며 이러한 거물이 될 수 있었다고 보았는데요. 미국의 유력 경제지 파이낸셜 타임스와 국제적인 움직임을 분석하는 더 디플로맷에서는 이전의 한국 문화 국책론을 완전히 뒤집는 놀라운 분석과 함께 한국의 행보가 심상치 않다며 더 큰 예고를 전해 화제입니다. 과연 해외 유력지들이 한국의 다음 행보를 동시다발적으로 집중 조명한 이유는 무엇이었는지, 한국이 다음 엔터테인먼트 블록버스터를 계획하고 있다는 헤드라인을 내건 파이낸셜 타임스 원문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이천 년대 초 엠티비의 프로듀서로 일했던 버니조는 이천십 년 파리 샤를드골 공항에서의 일을 아직도 기억합니다. 서울에서부터 장거리 비행을 마치고 파리로 나오자 그는 당시 동행 중이던 한국 힙합 삼 인조 에픽하이의 어린 팬들 십수명이 있는 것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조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프랑스 십 대 소녀들이 신나게 플랜카드를 흔들고 있었어요. 그런 다음 칸에서 수백 명이 더 나타났습니다. 일부는 유창한 한국어로 케이팝에 대한 사랑을 나에게 설명하기까지 했습니다. 케이팝이 곧 폭발하겠다는 것을 그때 알았죠. 달콤하고 잔인하며 눈부실 정도로 독창적인 한국 콘텐츠는 그 이후 전 세계인들의 머릿속으로 파고들었습니다. 걸그룹 블랙핑크는 전 세계 뮤지컬 아티스트 중 가장 많은 유튜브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고, 보이그룹 방탄소년단은 조직적이고 헌신적인 팬들을 보유하고 있어서 중국 당국은 팬들이 당의 위협이 되는 종교 집단이 아닌가 의심할 정도입니다. 보다 최근에는 한국의 무자비한 사회적 풍자가 영화와 티비의 정점을 각각 정복했습니다. 오스카상 수상작인 봉준호의 기생충과 센세이션을 불러일으킨 넷플릭스의 오징어 게임은 경제적 불안정과 사회적 폭력에 대한 한국인들의 고찰을 전 세계에 보여줬습니다. 한국이 날리고 있는 또 다른 큰 분야, 게임 부문과 합쳐 이천십구 년 한국의 엔터테인먼트 산업은 천칠십억 달러의 매출 수익을 올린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런 결과는 해외의 관찰자들에게 한국은 훨씬 더 큰 이웃인 중국과 일본을 포함해 어떻게 다른 이들이 하지 못한 방식으로 글로벌 주류에 진입했는가에 대한 답을 모색하게 만들었습니다. 한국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부상에는 자동차, 전자제품 같은 제조 부문의 성공에서 한국이 보여준 특징도 상당수 담겨 있었습니다. 국가가 지원에 적극적이며 외국의 영향을 어느 정도 흡수하되 더욱 정교하게 처리하려는 의지가 있으며 말도 안 될 정도로 수출 지향적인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이것은 단지 일시적인 문화적인 순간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룻밤 사이 벌어진 급작스러운 성공이지만 사실은 이십 년이 넘는 기간 동안 쌓아온 성공 스토리입니다. 미국의 엠티비에서 활약했던 음악계 프로듀서의 견해를 전한 다음 파이낸셜 타임스의 데이비스 기자는 긴 시간을 거쳐 발전해온 한류, 그리고 종종 거론되는 국책 사업론에 대해서도 파헤쳤는데요.
놀랍게도 파이낸셜 타임스는 국가의 지원이 분명 있었지만 정부의 정책은 예상과 전혀 다른 방향으로 흘러갔다고 밝혔습니다. 과거 한국은 고급 영화계 등의 영역에서는 이미 유명세가 있었지만 천구백구십 년대까지 아직 한국의 대중문화는 국경 너머에서 거의 인지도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한국의 민주화가 진행되며 천구백팔십칠 년 이후로 창의적인 물결이 터졌고 변화가 시작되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 서태지와 소년들처럼 정부의 검열에 도전하며 서구의 영향을 받은 대담한 음악 활동들이 벌어졌습니다. 이들은 젊은 세대의 애정 속에 옛 서정적인 가수들을 대체하며 한국 엔터테인먼트계에서 새로운 세대가 부상하도록 불을 붙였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에서 구십팔 년 아시아 금융위기의 아픈 경험은 한국 정부가 국가의 디지털 인프라와 문화 수출 촉진에 막대한 투자를 하게 만들었습니다. 한미경제연구소에서는 금융위기가 물리적 상품의 제조를 통해 달성할 수 있는 것에는 한계가 있다는 것을 확신하게 만들었다고 말합니다. 콘텐츠의 굴줄인 케이블 티비 채널 확산의 자극을 받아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에서 이천 년대 초반 한국 드라마가 아시아 전역에 대거 진출하며 한류라는 용어가 탄생했습니다. 한미경제연구소의 권용연구원은 이렇게 말하는데요. 한국 정부의 정책은 성공했습니다. 그러나 의도된 방향으로 성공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정말 중요했던 것은 콘텐츠 제작에 보조금을 지급하려는 노력이 아니라 강력한 광대역 인프라의 생성이었습니다. 이것이 기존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붕괴를 가속화하고 이를 교체하는 새로운 세대의 생산자와 소비자를 위한 길을 열어줬던 것입니다. 이처럼 자주 거론되어 온 한국 국책론의 실체는 한국 정부가 새로운 시대의 창작자와 소비자들이 활발히 활동할 수 있도록 강력한 인프라를 깔아줬던 점이며 그 위에서 한국인들의 창의력이 꽃피었고 디지털 시대를 맞아 전 세계로 펼쳐질 수 있었다는 파이낸셜 타임즈. 이후 데이비스 기자가 주목한 또 다른 포인트는 오징어 게임의 성공을 본 한국인들이 만족하지 않고 이제는 또 다른 고민을 하고 있었다는 점입니다. 전 세계를 뒤흔든 오징어 게임의 인기를 보며 한국인들은 결코 만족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오징어 게임은 한국 콘텐츠가 전 세계 관객을 사로잡을 수 있다는 잠재력을 보여줬는데 한국인들은 결코 만족하지 않고 글로벌 플랫폼의 하청업체에 머무르지 않기 위한 방법을 모색하고 있다는 것이었죠. 이미 한국인들은 생산 과정에 영향을 미치는 것이 핵심이라고 여기며 투자자의 관점에서 가장 중요한 것, 생태계를 누가 통제하느냐에 대해 고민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게다가 파이낸셜 타임스뿐 아니라 더 디플로맷 역시 한국이 현재 단순히 현시대의 스트리밍 플랫폼을 넘어 미래의 플랫폼이 될 메타버스의 기반을 선점하기 위한 big picture를 그리고 있다고 전했는데요. 파이낸셜 타임스는 다수 한국 기업들의 움직임에 주목하며 한국 엔터테인먼트계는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데이터를 빨아들이는 미래의 플랫폼 제공자가 되기를 원하고 있다 라고 보았죠. 한편 더 디플로맷은 한국은 세계 사 위의 게임 시장 보유국이자 올해 십팔조 원을 넘긴 거대한 게임 수출국인 동시에 한국은 강력한 게임계와 더불어 전 세계 팬들에게 인기 있는 문화 콘텐츠를 기반으로 뛰어올라 메타버스 시대의 핵심 플레이어로 부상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더불어 인상적인 점은 해외 유력 언론들이 이러한 분석과 전망을 마치며 이렇게 많은 아시아인들이 유명인이 되고 아시아인들이 동등하게 대우받는 장면을 이전에는 한 번도 본 적이 없었다며 한국이 서구권 사회와 문화에 핵심적이고 중요한 기여를 하고 있다는 의견을 인용하기까지 한 것입니다. 해외 언론들이 주목하고 있는 한국의 움직임, 제사 차 혁명을 기다리며 다방면으로 칼을 갈고 있는 만큼 향후 십 년, 이십 년 동안 한국이 그려갈 미래가 더욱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인사이트 코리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